바이러스에게는 마스크가 없다. 어서 가자 바이러스보다 먼저.
발달장애 아동과 부모님을 위한 슬기로운 집콕생활. 오늘도 사회적 거리두기에 여념이 없는 보고픈 부모님들 안녕하세요. 집에만 있기 힘드시죠? 코로나 블루로 우울해하시는 분들도 많대요. 우리 아이들도 힘들어하죠? 이 영상은 부모님과 아이들이 집안에서 잘 지낼 수 있도록 돕기 위한 것입니다. 슬기로운 집콕생활 제1탄 시각 일정표 활용. 지금 보시는 것이 시각 일정표예요. 많이들 보셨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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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주 다양한 모양의 시각 일정표가 있습니다. 시각 일정표 만드실 때 가장 먼저 할 일은 하루 동안 무엇을 할지를 결정하는 겁니다. 우리 아이랑 하루 동안 무엇을 하면서 보내면 좋을까요? 평범하지만 다양한 활동을 계획해 보세요. 그 다음으로는 정해진 일정을 표로 만듭니다. 모양은 아주 다양할 수 있어요. 가장 편리하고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우리 아이에게 잘 맞는 일정표를 선택해서 만들어 보세요. 잘 보이는 벽에 게시합니다. 반드시 벽에 붙여야 할 필요는 없지만 잘 보여야 해요. 그리고 수시로 업데이트합니다. 그러니 처음부터 바꾸기 쉬운 형태로 만드셔야겠죠? 시각 일정표를 만들면 좋은 점은 시각적 정보를 더 잘 받아들인다는 우리 아이들의 특성 때문입니다. 아이들에게 이거 하지 마 하는 것보다 이거 해 하는 게 훨씬 더 낫고요. 예측 가능하면 아이가 편안해 합니다. 예측 가능하면 아이가 조금 더 참고 기다릴 수도 있고요. 균형 잡힌 하루를 보낼 수도 있어요. 일정표가 없으면 늘 하던 것만 되풀이할 수 있거든요. 당연히 지루하겠죠? 아이들 개학할 때 전환에도 유리합니다. 일정표에 따라 생활하면 되잖아요. 가족의 역할 분담에도 도움이 되죠. 주의할 점은 일정표에 따른 생활하기를 가르치는 데 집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가르칠 것은 일정표 지키기예요. 다음에 뭐 하지? 라는 거에 아이가 관심을 가지면 성공! 일정은 여유 있게 잡으세요. 할 수 있는 만큼 무리하면 안 돼요. 작은 성공에 기뻐하세요. 대박! 이런 기뻐하는 모습이 정말 중요합니다. 일정표는 보기 아주 단순해야 합니다. 너무 복잡하고 알록달록한 것은 좋지 않아요.
오늘은 감자전 하는 날, 이렇게 일정 하나만 둘 수도 있고요. 그냥 화이트보드에 아이가 할 일을 순서대로 적어둘 수도 있어요. 이때 너무 여러 개를 한꺼번에 적어두지는 마세요. 한 3개에서 5개 정도? 필요하면 이미 수행한 걸 지우고 덧붙여 쓰시면 됩니다. 잘 지키면 칭찬하세요. 보통은 잘 안 지키면 잔소리할 수 있거든요. 중요한 건 칭찬이에요. 아주 잘하지 않았어도 조금만 잘했어도 칭찬하셔야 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당장 시작하세요. 완벽한 일정표는 절대로 만들 수 없을 거예요. 그러니 그냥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영상을 요약할게요. 첫째, 하루 일과를 시각 일정표로 만든다. 둘째, 일정표를 벽에 게시한다. 셋째, 일정을 잘 지키면 칭찬한다. 넷째, 반응을 살펴서 일정표에 피드백한다. 아이와 의논해서 일정표를 만드시면 좋고요. 게임처럼 재밌게 실천하셔도 좋습니다. 책이나 유튜브에서 힌트를 얻으실 수 있고요. 시행착오는 당연하죠. 겁내지 마세요. 다시 시도하면 되잖아요. 아래 이메일로 더 궁금한 사항 문의 주세요. 발달장애 아동과 부모님을 위한 슬기로운 집콕생활. 끝!
바이러스에게는 마스크가 없다. 어서 가자 바이러스보다 먼저. 바이러스에게는 마스크가 없다. 어서 가자 바이러스보다 먼저.